공통적으로 망하는 포인트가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게 됐습니다. 길 가다 보면 여기 사람 많네? 요즘 잘 나가나 보네 말하는 식당이 보입니다. 근데 실제 장사는 어떻게 되나요? 초반에는 손님이 있어 보이는데도 1년도 못 버티고 문 닫는 식당 정말 많습니다. 그럼 보통 뭐라고 하시나요? 운이 없었나? 맛이 별로였나? 요즘 장사 어렵잖아. 이렇게만 생각하죠. 실제 이런 경우 정말 많이 봅니다. 그 집 음식 진짜 괜찮았는데 왜 망하지? 누구나 한 번쯤 그런 매장이 폐업하는 걸 보셨을 겁니다. 저는 장사를 10년 넘게 해왔고 그동안 수백 개가 넘는 가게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공통적으로 망하는 포인트가 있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게 됐습니다. 오늘 그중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맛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우리 집은 맛있어 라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장사의 기본은 맛이죠. 그런데 맛이라는 게 정말 음식 하나만으로 평가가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오감으로 평가합니다. 분위기, 서비스, 청결, 직원의 말투까지 모두 합쳐서 그 집이 맛있다, 괜찮다라는 인상을 갖게 되는 겁니다. 특히 서비스 마인드가 부족하면 그 집 음식이 아무리 맛있어도 괜히 기분 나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시는 오지 않는 거죠. 꼭 한번 소비자 입장에서 점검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박리다매 구조입니다. 요즘 초저가 한우, 갈비, 무한리필 등 손님을 많이 받아야 유지되는 구조가 많습니다. 매출은 높은데 실질 수익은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건비, 임대료, 재료비가 줄지 않기 때문입니다. 매달 비슷한 돈이 나가는데 매출이 잠깐만 줄어도 바로 적자죠. 월급 받는 게 낫겠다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시그니처 메뉴 만들고 사람들이 꼭 시켜야 하는 사이드 메뉴도 만들어서 객단가를 한번 높여보세요. 세 번째는 제가 마케팅을 하면서 가장 자주 본 포인트입니다. 손님들이 가게를 아예 모른다는 거예요. 맛있고 서비스 좋아도 그 가게가 어디 있었나요? 이러면 여러분 매장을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요즘 시대는 맛도 중요하지만 보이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네이버 광고, SNS, 블로그, 지역 마케팅, 맘카페 등 뭐라도 하나는 꾸준하게 해야 됩니다. 광고했다고 손님이 줄 서는 건 아니지만 아예 모르고 지나치는 것보다는 100배 낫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10년 장사를 하고 마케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목격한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사장님의 현장 이탈입니다. 장사가 좀 되면 이제 직원들이 알아서 하겠지, 좀 쉬어야지 하면서 슬슬 가게에서 빠지러 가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장님이 빠지는 순간 가게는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초반에 사장님이 손님 얼굴을 기억하고 메뉴 설명도 직접 해줬어요. 단골도 생겼고 가게 분위기도 좋아졌죠. 그런데 어느 날 직원만 남고 사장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서비스는 형식적이고 손님은 서서히 멀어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장님은 그 사실을 뒤늦게 알아차리죠. 이미 손님은 떠나고 내 가게에 예전 같지 않다는 말만 남습니다. 서비스, 마케팅, 메뉴 관리, 수익 체크, 이 네 가지는 자동화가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직원이 아니라 사장님이 계속 관여해야 한다는 거죠. 그게 지금 장사의 현실입니다. 사장님이 하나하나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맛, 서비스, 수익 구조, 마케팅, 그리고 사장님의 운영 마인드까지 이 다섯 가지가 빠지면 맛있어도 망할 수 있는 가게가 됩니다. 저는 10년 넘게 장사를 하고 수많은 가게의 흥망성쇠를 마케팅 현장에서 지켜봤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무너지면 정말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가게는 사라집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사장님들, 지금 내 가게가 이 다섯 가지 중 몇 개나 포함이 되고 있습니까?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 겉핥기 정보가 아닌 실전형 컨텐츠로 계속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사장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